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기려고? 쉽게 안 될걸? 아, 아파. 내가 말했지? 쉽게 안 된다고. 견제. 같이 맞지? 뒤로 가? 피해. 자식이. 또 굴러? 무슨 그러냐? 어, 예! 이거 어때? 안 되죠? 어, 실수. 안 된다. 제가 말했죠? 그런 거 안 된다고. 예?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 끝! 황물기. 압박하고. 오, 쉣. 뭐야, 강발 눌렀는데? 썰렸네? 찔러. 망했다. 나 또, 너처럼 도망이다, 짜식아. 오, 각해. 굴러? 어. 그렇지. 자, 꼼짝 못하고 당하죠? 가크리 절대 쉽진 않죠. 와, 질렀어. 와, 대웅쳤어, 이걸. 잡기까지? 게임이 터졌는데요. 아, 쉣. 아파. 어, 다행이다. 좋아요. 어, 이거 죽여봅시다. 안 죽이면은 안 될 것 같아. 두 개. 이러면은 많이 불리하죠. 어, 쉣. 어, 못 때렸어? 기회였는데 끝장낼. 좋아. 나이스. 질렀구나. 그러면 뭐야, 별로 안 나는데? 빨피? 어, 무서워요. 무섭다고. 제가 말했죠? 네임스는 쉽지 않다고. 죽었네. 노멀 크리스보다 가크리 더 자신 있어요. 또 질러? 오지게 지르네요 진짜. 얘 일본인이야? 아니면은 대만인이야?
호. 자, 이거 되게 힘든 싸움인데 어떻게든 그래도 이겨야죠. 굴렀다. 또 굴러? 뭐 굴렁쇠인가? 왜 이렇게 굴러? 오늘 구름 상대 되게 많이 만나. 난 그게 정말 싫다. 또 해봐. 못하겠지 쉽게. 일로 오시고, 뭐야. 일로 오시고. 잡혀놔도? 어, 실수 호노. 아, 근데 두 번 실수 안 하네. 오히려 제가 실수했죠. 어, 엎어봐봐. 와, 얘 저 대웅 잘 친다. 어, 남 때리자. 너만 때려? 불공평해. 어, 예. 장풍. 게임을 찍어버리고. 잘 먹네. 나이스. 갖다 대줬죠 이건. 아, 누가 먼저 한 방을 맞을까? 큰 한 방을. 어, 너무 아파요. 일로 오시고. 자, 상대방이 먼저 한 방 맞죠? 그러면은 뭐 뒤지는 거지 뭐. 보고 대공 치는 게 불가능한 기술은 아닌데 보고 한 거 아닌 것 같아. 어? 기술 썼어? 근데 안 죽어. 어. 아, 이 어때? 어. 두 개 되기 전에 쇼부 봐야 돼요. 되게 역가드가 안 나다니. 이거 큰일났다. 아! 죽여야 되는데. 죽일 수 있었는데. 코리아. 또 질러? 얘 지르기 대박인데요? 구를 것 같아요. 모르네. 지루하시고. 왜 안 질러? 안 질러? 안 질렀다가 질렀다가. 뭐지? 그거 누가 그렇게 하래요? 안 되지, 짜식아. 장풍. 아, 엎드렸다. 안 질러? 어쩔 땐 지르고 어쩔 땐 안 지르고. 사람 마음이란 게 읽기가 어려워요.
못 때렸어. 왜 안 지르냐? 아, 아. 아. 이러면 힘들어요. 와, 얘. 저 대용기 뭐냐? 누가 그렇게 대용기를 많이 쓰래요. 어, 저게 안 맞아? 이러면 인생 망했다. 조심. 조심. 어, 조심. 어, 뭐죠? 실수? 자, 죽나 안 죽나요? 어때? 도망. 어, 죽기 싫어. 와, 망했다. 전체 피해 사십 퍼센트라는 거. 기 모으자. 어쩔래? 그렇게 하면 뭐 내가 맞을까봐? 죽기 안 맞죠? 와, 또 장풍이야? 아니, 대용기야? 오, 쉣. 아, 망했어. 키낭비. 안되죠. 되나? 어, 무섭다. 있어봐. 오! 아니, 왜 이렇게 압박이 거센가 이거 몰라 이러면. 어, 안다. 알아 이러면. 자, 마무리죠. 나갔다고?